격칼럼입니다. 국내 UFC 팬들에게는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코리안 슈퍼보이 최두호 선수가 오는 9월 23일 호주 퍼스 대회에서 다니엘 산토스와 맞붙을 예정이었으나 부상 문제로 아쉽게도 출전이 무산됐습니다. 최두호 선수는 그동안 1년에 한 경기 뛸까 말까 할 정도로 출전 텀이 길었고 군복무 기간까지 포함하면 사실상 UFC에서 11년간 몸담았지만 경기 수는 9경기에 불과하죠. 그렇기에 최근 다시 폼이 올라오고 커리어를 승리로 이어가던 시점이어서 팬들의 기대가 상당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소식은 기다리던 팬들에게 그야말로 청천벽력과도 같을 겁니다. 당연히 안타까움과 아쉬움의 목소리가 많지만 동시에 잦은 부상으로 인한 기본적인 몸관리 문제, 그리고 나이가 들어가는 상황에서 또 한 번 기회를 날렸다는 비판도 적지 않습니다. 더욱이 정상급 선수들조차 심각한 부상이 아니라면 경기에 나서는 경우가 많다고 알려져 있는 만큼 이번 부상의 실제 강도에 대한 팬들의 궁금증도 클 것입니다. 하지만 부상을 안고 싸우다 자칫 선수 생활에 치명적인 후유증을 남길 만큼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에 결국 선수 본인과 의사의 판단이 우선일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실망이 큰 만큼 원색적인 비난도 상당히 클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두호 선수 입장에서도 이번 결정은 상당히 힘든 상황 속에서 내린 어려운 선택이었을 겁니다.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는 말처럼 두호 선수는 과거 랜드웨어를 꺾었을 때만 해도 앞으로 더 자주 싸우겠다고 호언장담한 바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부상으로 경기가 무산된 현실은 본인에게도 무척 착잡한 상황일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비교적 급이 낮은 상대를 받은 만큼 아쉽지 않게 완벽한 경기 내용으로 승리를 거두고 싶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부상을 안고 나섰다가 산토스에게 패한다면 잃을 것이 많은 상황이었죠. 어쨌든 최두호 선수는 SNS와 채널 게시글을 통해 훈련 중 무릎 부상을 당했다고 밝혔습니다. 과거에도 무릎 부상과 수술 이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이번이 같은 쪽 무릎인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다행히 수술이 필요할 정도는 아니라고 하죠. 그저 담당 의사와의 논의 끝에 더 큰 부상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경기 출전을 미루기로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심각한 부상은 아니라고 하지만 현재로서는 정상적인 훈련이나 경기를 소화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닌 듯 하네요. 하지만 빠르면 올 연말, 늦어도 내년 초에는 옥타곤에 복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아마도 두호 선수의 유튜브 채널에 이번 경기 아웃과 부상 관련된 영상이 곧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가 되면 당시 상황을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어쨌든 부상 소식 자체도 안타깝지만 현실적으로 보면 슈퍼보이의 커리어 역시 함께 걱정되는 상황입니다. 과거 2016년 컵 스완슨과의 경기 전까지는 그야말로 탄탄대로였습니다. UFC 데뷔 전부터 스완슨을 만나기 전까지는 단순한 연승뿐 아니라 1라운드 초살 KO를 연이어 기록하며 데이나 화이트로부터 코리안 맥그리거라는 별명까지 얻을 정도로 큰 주목을 받았죠. 따라서 빠른 시기에 컵 스완슨을 만났지만 그 경기에서 패배한 이후 하향세가 시작되며 기대감이 서서히 사그라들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제레미 스티븐스에게 패한 뒤 공익 복무를 마치고 복귀해 신성 찰스 주르댕을 만났지만 아쉽게도 TKO 패배를 당하고 말았죠. 그렇게 모든 기대가 사라질 듯한 시점에 카일 넬슨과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간신히 연패를 끊었고 이후 기세와 폼을 되찾은 최두호는 2024년 빌 알지오와 랜드웨어를 연달아 피니시로 잡아내며 제2의 전성기를 누리는 듯 했습니다. 오히려 일각에서는 다시 폼 오른 두호초이의 도전인데 왜 다니엘 산토스를 붙이냐라며 UFC를 비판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산토스를 이겼다면 정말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었을 텐데 부상으로 무산된 점이 아쉽습니다. 더욱이 앞서 언급했듯 슈퍼보이는 모든 면에서 발전을 이뤄 확실히 폼이 올라오고 있었기에 팬들의 아쉬움은 더 클 겁니다. 많은 팬들이 우려하는 부분은 나이와 함께 기회를 자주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번 무릎 부상 아웃이 최악의 타이밍이라는 점입니다. 결국 어떤 이유에서든 경기를 자주 뛰지 않는다는 오명은 피할 수 없게 된 셈입니다. 사실상 이 세계는 운도 따라줘야 하는데 타이틀이나 랭킹과 관계없이 UFC에서 오랫동안 경쟁하는 파이터들이 새삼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물론 운조차도 실력의 일부일 수 있겠죠. 랜드웨어를 이기고 브라이스 미첼 얘기까지 나왔을 때만 해도 모든 일이 술술 풀리는 듯 했는데 참 안타깝네요. 여하튼 다니엘 산토스가 대체자를 구해 경기를 치를지 여부는 아직 불확실하지만 상황상 두호 선수의 다음 상대는 다른 파이터로 바뀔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물론 가능성은 낮지만 운이 따라준다면 산토스보다 더 높은 레벨의 파이터와 맞붙을 수도 있겠죠. UFC가 어떤 선택을 할지는 알 수 없지만 unrank 선수들끼리는 상황만 맞으면 크게 고민 없이 매치업이 성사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에 이왕이면 복귀전에서 더 강한 상대를 만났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물론 그건 한국 팬들의 희망일 뿐이겠죠. 그래도 빠르면 연말, 늦어도 내년 초 복귀를 목표로 한다고 했으니 돌아와서 승리를 거둔다면 여느 때처럼 민심은 금세 바뀔 겁니다. 어쨌든 최두호 선수의 기량이 과거보다 확실히 발전한 2.0 버전이기에 너무 속상하네요. 따라서 팬들의 아쉬움과 큰 실망감도 이해가 갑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스파링 강도나 부상관리에 대한 얘기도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만 다행히 심각한 부상은 아니라는 점이 위안이 됩니다. 또한 누구보다 속상한 건 아마도 슈퍼보이 본인일 겁니다. UFC 팬으로서 그의 빠른 회복과 성공적인 복귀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